그건 뭔데?
이거
뭔데 칼이가?
아니?
어, 뭔데 그거 스크래퍼가?
아니? 칼인데?
뭔데?
백불! 안녕하십니까, 공구서당의 배도령입니다. 마트 가서 할인 행사하는 거 보면은 제일 기분 좋은 게 사실 이렇게 원 플러스 원 행사인데, 기분 좋은 원 플러스 원을 그대로 구현해낸 바로 다용도 나이프가 국내에 상륙했습니다. 이름하여 터프빌트의 스크래퍼 유틸리티 나이프입니다. 자, 터프빌트 스크래퍼 유틸리티 나이프 외관부터 살펴보면은 처음에 눈에 띄는 게 여기 all 고무로 돼 있다는 거. 타사 제품들 보면은 그냥 철재질로 돼 있거나 아니면 고무가 일부분밖에 안 들어가 있어서 사실 좀 쓸 때 미끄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전체가 다 고무로 돼 있어서 이렇게 잡아보면은 확실히 좀 단단하게 잡힌다는 느낌도 있고요.
왼손으로 잡으면 안 차가워요.
아, 아. 그리고 요즘 같은 추운 겨울철에는 맨손으로 잡아도 차갑지가 않습니다. 예, 동자 피디 얘기했는데 뭐 가볍게 무시하고 가겠습니다. 또 이제 저는 또 항상 안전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, 가장 좋았던 거는 여기 안전에 대한 게 강조되어 있다. 여기 안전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걸 눌러야지만 칼날이 움직입니다. 이렇게 누르고 해야 움직이거든요. 그러면 놓고 하면 딱 걸리는데 안 누르면은 때려주고도 안 움직입니다.
때려봤나?
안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안전한 버튼이 있기 때문에 칼날이 이렇게 쑥 들어가거나 아니면 혹은 칼날이 갑자기 튀어나온다던가 그런 사고가 없다는 거, 그런 부분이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. 뭐 이게 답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제 페인트 따는 여기
아니 스크래퍼 바꾸는 방법 알려줘야지.
예, 그 바꾸는 거 보여줘요.
아,
아이고.
아! 그리고 이제 스크래퍼로 바꾸는 방법은 레일에 보면은 이렇게 컷이라는 표시가 있고 이렇게 스크래퍼라는 표시가 있는데, 이 버튼 누르시고 끝까지 밀어 쭉 올리면은 이렇게 스크래퍼로 바뀝니다. 뭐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. 되게 간단하기 때문에 칼로 복귀하실 때도 이렇게 끝. 그리고 이제 뭐 작은 디테일이 두 가지가 있는데, 여기 이제 손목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구멍이 있고요. 칼을 이렇게 손목에 걸고 있으면 좀 더 편하고 뭐 떨어뜨릴 일이 없으니까 그런 거 좋은 것 같고, 페인트 따개가 여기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. 뭐 페인트 딴다고 하더라고요. 뭐, 뭐 저, 저는 맥주병 딸 때는 아! 스크래퍼 유틸리티 나이프 한번 뭐 외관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, 뭐 어찌됐든 간에 이거는 써보면서 불편한 점이 있거나 아니면 혹시 뭐 생각지 못했던 장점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이 백불 정신으로 이 보물을 배도령이 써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지금 여기 밑에 보면 이게 사실 원래 흰 테이블이 아니라 시트지를 깐 거거든요. 그 저희의 여러 가지 실험으로 인해서 이렇게 많이 까지고 했는데, 이 시트지를 일부 조금 보수하는 작업이랑 벽에 딱 달라붙어 있는 스티커를 제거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얼마 전에 저희 스토브 만들면서 여기가 좀 시트지가 좀 찌-, 찢어졌는데, 뭐 시트지를 여기 좀, 좀 조금 요만큼 끌어내고요. 요만큼 해서 붙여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프빌트.
이렇게 구역을 정해놨고, 이렇게 해서 스크래퍼로 변신 딱 시켜서 한번 끌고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오, 조심. 오, 오, 잘 돼. 음, 오, 진짜 잘 된다. 깜짝 놀랐어, 나. 음, 감독님 옛날에 이거 있었으면 좋아했겠다.
왜요?
옛날 학교에서 껌 같은 거 많이 뗐잖아요. 요거 비탈길을 하얗게 만들었다던데. 옛날에. 오케이, 됐어. 응? 뭐라고?
머리 뭐예요?
아! 이씨. 그래서 깔끔, 깔끔. 새거 같이 됐네요. 어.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 십팔 밀리미터 칼을 써서 많이들 이게 뭐 끌어내고 하시는 작업 하시는데, 유틸리티 나이프랑 작업을 했을 때 어느 게 훨씬 더 편한지, 또 작업 속도가 훨-, 어느 게 훨씬 빠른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반 칼. 아이씨. <laughs> 짜증나.
오.
음, 다르네. 이거 찐득찐득한 거 한번 빼볼까? 에이씨.
따로 해보자. 음, 그러네.
느낌이 다르다니까. 이게, 어, 느낌이. 아, 주세요.
아, 왜? 이거 너무 친한데, 약간?
학교에 보면 요, 요런 거 막 모아가지고 한 주먹 만들어 가야 되고 이랬잖아. <laughs> 그리고 일단 여기는 또 재질이 좀 밑에가 이렇게 판이 좀 말랑말랑하니까 철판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놓고 요걸 한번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씨.
오.
Good! 터프빌트! 이제 실험을 끝내고 제가 뭐 써보면서 느꼈던 점 한번 총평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하지마. 무서워. 때리지 마. 제가 직접 써보고 이렇게 막 잘라보고 끌고보고 다 했는데 일단 대박입니다. 제가 쓰는 과정에서 느낀 부각되는 장점 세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건데, 첫 번째가 한 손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. 자르고 끌어내려면 하면은 뭐 손도 바꿔야 되고 작업 시간도 더 들고 하는데, 그런 거 없이 자르고 바로 끌어낼 수 있고 뭐 그런 연속 작업이 가능하니까 그게 되게 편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스크래핑을 할 때 요 날의 휨 현상이 없습니다. 날이나 이렇게 요 부분이 이렇게 휘게 되면은 이게 심리적으로 되게 불안하거든요. 요거는 그런 거 없이 요 body가 끝까지 날을 잡고 있기 때문에 힘을 제대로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부분인데, 여기 있던 요 고무 그립, 외관 설명할 때 그냥 넘어갔었는데 스크래핑을 하려고 딱 잡는 순간 손가락이 여기 자연스럽게 가더라고요. 제 자리 마냥. 스크래핑을 하고 힘을 딱 줬을 때 여기 고무 그립이 있으니까 훨씬 더 안정감 있게 힘을 오롯이 전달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서 어, 디테일까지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. 어떤 물건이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, 첫 번째가 무게가 조금 무겁다. 무게를 재보니까 타사 다용도 나이프보다는 조금 더 무게가 무거워요. 뭐 장시간 작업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오래 들고 있으면은 좀 팔의 피로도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뭐 기능이 많으니까 그거는 조금 뭐 애교로 넘-, 넘어가고, 두 번째 아쉬운 점이 탄창식이 아닙니다. 사실 이거 처음에 크기 봤을 때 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분명히 칼날이 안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아, 고러, 아쉽게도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칼날을 따로 보관해야 돼요. 그거는 좀 터프빌트 개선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칼날 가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, 뭐 간단합니다. 여기 이제 칼날 위에 보시면 노란색 레버가 있거든요. 그 레버를 이렇게 누르시고 칼날을 잡고 빼시면 됩니다. 그럼 끝이에요. 요쪽 칼날 좀 묻어졌다 싶으면은 이렇게 뒤집어서 요 레버 다시 누르시고 이렇게 칼날 자리에 넣으면은 끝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요, 터프빌트의 스크래퍼 유틸리티 나이프를 리뷰를 해봤는데, 어, 저는 이런, 뭐 이런 칼 완전 처음 봐서 되게 신기했고요. 저는 학창시절 모범생이라 가지고 이렇게 뭐 껌 뗄 일도 없었는데 생각보다 매력이 되게 있네요. 이렇게 뭐 끌어내고 하는 게. 독사 감독이 왜 그걸 많이 했는지 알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은 아래 링크 참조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공구서당의 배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